얘를 밤에 잡는 건가?
와, 지금 조여사님께서 신났습니다.
이 개도 밤에 잡는 개인가 봐. 낮에는 이거 다 들어가 버리고 못 잡잖아.
신났어. 말문이 트였습니다. 지금 칠게를 보더니 바로 말문이 트였습니다.
아, 이거 봐봐.
그렇게 말이 없던 조여사님께서 이야, 이렇게 신나합니다.
야야야.
큰일 났습니다. 오늘 꽃게 잡으러 못 가겠습니다. 칠게만 잡고 말겠습니다. 칠게만. 아, 그만 잡고 가야 해요.
아니, 잠깐만 있어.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짤뚝입니다. 오늘은 꽃게를 잡기 위해서 노가리 해변에 왔습니다. 어우, 들어오자마자 바로 소라를 발견했습니다. 이게 과연 있을까요? 어?
에이.
꽝! 그럴 줄 알았어. <laughs> 네, 오늘 30년 동안 다슬기만 잡아오시던 조여사님께서 바다에 출동하셨습니다. 지금 아드레날린이 뿜뿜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조그만한 개를 보면서도 이렇게 좋아하십니다. <laughs> 네네, 잡으세요, 잡으세요. 30년 동안 그 슬슬 움직이는 다슬기만 잡다가 어우, 빠릇빠릇한 게들을 보더니 흥분했습니다. 흥분했어. 아, 오늘 꽃게를 조여사님께서 잡을 수 있을지 같이 가보시죠.
이런 것도 잡아도 되잖아. 얘를 밤에 잡는 건가? 그럼?
와, 지금 조여사님께서 신났습니다.
이 개도 밤에 잡는 개인가 봐. 낮에는 이거 다 들어가 버리고 못 잡잖아.
신났어. 말문이 트였습니다. 지금 칠게를 보더니 바로 말문이 트였습니다.
아, 이거 봐봐.
그렇게 말이 없던 조여사님께서 이야, 이렇게 신나합니다.
야야야.
큰일 났습니다. 오늘 꽃게 잡으러 못 가겠습니다. 칠게만 잡고 말겠습니다. 칠게만. 아, 그만 잡고 가야 해요.
아니, 잠깐만 있어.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뭐지? 다슬기 달인님, 이거 언제 오면 많이 잡을 수 있어요? 네? 조여사님, 언제 오면 많이 잡을 수 있어요?
<laughs>
말을 못합니다, 말을. <laughs> 칠게 뭐 하게요? 이거 뭐 하는데요? 칠게?
이거 튀겨 먹어도 되고 간장에 반찬 졸여 먹어도 맛있잖아.
예, 예. 아, 그래요? 이거 잡다가 날 새겼어요.
옛날에 이거 어렸을
나오면서 잡죠. 빨리 가야 돼요.
때 이거 나올 때 이따 나올 때 많이 잡으면 되겠다.
지금 사람들이 다 잡아버려요. 꽃게를 잡아야지. 지금 칠게가 문제예요. 우와, 참골뱅이. 서서히 움직이고 있네요. 야, 달팽이처럼 서서히 움직이고 있어요. 조여사님,
찌면 골뱅이 들어.
이거 참골뱅이 하나 잡아볼래요? 한 번만 잡아줘 보세요.
빨리 하고 잡기가 힘들어.
이거 하나만 잡아봐 주세요. 오.
야.
와, 큰일 났습니다. 지금 초반부터 이렇게 철퍼덕 철퍼덕 넘어지니, 야, 어떻게 이 난관을 극복할지. 골뱅이 안 잡아요?
<laughs> 어머.
<laughs> 별로.
쬐끄만한데?
살려주세요.
네.
가고 있어. 진흙벌에 갇혔습니다. 아드레날린 뿡뿡 넘쳐나던 우리 조여사님 물속에 한번 빠지시더니 겁먹고 집에 가자고 합니다. <laughs> 나오는 길에 진흙 뻘밭에 지금 허우적거리다 이제 겨우 아유 걸을만 하네요. 아우, 여기 너무 위험한 곳인데요. 뻘층이 너무 두꺼워요. 밤에 모르고 왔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요. 아, 이거 보시는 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야간 해루질 정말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처음 계획은 1번 코스로 해서 돌아서 모래톱으로 진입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가서 보니 빨리 들어가고 싶은 마음에 대각선으로 진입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뻘층을 만나게 됐습니다. 처음에 조금 빠지나 싶었는데 가면 갈수록 깊어지면서 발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찰나에 조여사님께서 물속에서 넘어지는 바람에 장화 속으로 물이 다 들어가고, 그때부터는 이제 탈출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뒤로 조금씩 조금씩 물러나면서 탈출을 했는데 한 발 한 발 뛰는 게 너무 힘듭니다. 뻘에 갇히면 정말 장화하고 발하고 분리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장화를 당기면서 한 발 한 발 뛰는 게 너무 힘듭니다. 이러다 보면 정말 금방 사람이 지쳐서 탈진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역을 절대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듭니다. 우리 다슬기 장인님 죽다 살아났습니다. 물골은 포기하고 칠게 잡기에 돌입했습니다. 아, 저도 진이 쪽 빠졌습니다. 칠게 잡기 달인이 됐습니다. 이제 칠게를 그냥 너무 잘 잡습니다. 이제 그냥 보면 그냥 무조건 찝습니다. 이제 잘 잡네요. 집게 달인이 됐어요. 이제. 아이고, 잘 잡네. 기가 막히네. 들어가기 전에 잡아야죠. 어?
들어간 것도 잡잖아.
들어가는 것도 잡아요 이제? 이야, 대단하시네. 아이고야, 이제 애들이 알았어.
다 도망가 버리네.
칠게 킬러가 왔다는 것을 지금 전파가 됐나봐. 다들 미리미리 들어가 버리네 이제. 아까는 안 들어갔는데. 오, 얘네들도 뭐 텔레파시 같은 게 있나봐. 금방금방 들어가 버리는데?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달인님께서 작은 칠게들만 잡습니다. 큰 칠게는 안 잡습니다. 왜 그런데요?
큰 건 너무 딱딱해서 먹기가 안 좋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도 큰 걸 잡아야 아우 잡을만 할 텐데.
좀 쬐만하게 먹어야죠.
어휴, 잘 잡네. 아우, 이제 저기 돌 있는 데 가서 소라 있는지 한번 훑어보시죠.
물골은 건너가는 거 포기하고 지금
철수야, 철수.
물 나오는 데서 소라 잡고 있는데요. 아, 물도 안 가지고 진짜 오늘 완전히 꽝입니다, 꽝.
아니, 지금 장어 속에 물 들었어.
그래요, 그냥. <laughs> 저는 가슴 장화를 신었답니다. 아, 아까 그 넘어졌을 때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손만 잡아주고 촬영을 못했어요. 너무 아까워요. 아, 재밌었는데 연출을 하라고 해도 못할 텐데. 아, 너무 아까워요. 눈을 크게 뜨고 봐요. 아니, 소라보다도 작은 다슬기는 잘 보면서 왜 소라는 못 봐요? 돌인지 뭔지 아이가 어마무시한 게 지금 내 눈에 띄었는데. 아이고, 이게 뭘까요?
돌 아니야?
이거 뭘까요? 한번.
어, 진짜 소라 같아.
소라는 소라인데 꽝인지 과연, 과연, 과연!
소라 같은데 껍질 아니야? 껍질이야.
아, 아이고, 놀래라 이씨.
뭐야? <laughs> 깜짝아.
놀래라 이씨. 아이고야, 내가 더 놀랬어. 무슨 고기가 살고 있네요. 꽝. 꽝만 본다 오늘.
그럼 그렇지.
뭐 크고 있어요? 아, 우리 조여사님께서 드디어 하나 발견했답니다.
이거
뭔가요?
아, 소라.
소라요? 짜자잔. 아, 작지만 작은 건 살려줘요.
아, 그래도 처음 잡은 건데. 다른 데 붙어있지 않을까?
이거 잡아서 다 살려줄 겁니다. 이거 작아서 귀찮아요. 여기도 작은 거 있어요.
그래요?
여기도.
아, 여기도 있네.
그냥 살려줘요. 그건.
살려줘요?
감치도 봐요. 여기 큰 거 있다니까요.
어디 있어요?
아까 여기 어디 있었는데.
어디? 어디?
여기 있는 거죠.
응.
잘 잡아봐요. 손맛이 어떤지.
살았을까?
과연?
어, 살았어. 붙어있어.
어우, 예.
<laughs>
아, 이건 조금 먹을만 하네요. 아니, 이제 카메라에 좀 비춰주고 넣어야죠. 그걸 바로 넣어버려요. 아, 여기 소라가 하나 보입니다.
아무것도 없어.
보이잖아요, 여기. 약간 갈색으로.
이게 또 껍데기 아니야?
아, 붙었잖아요.
아니, 내가 보기엔 껍데기 같은데.
아, 붙었잖아요.
<laughs> 진짜 붙었네.
와, 소라 하나 짤뚝.
<laughs>
잘, 여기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여기도 하나 있다.
그래요?
아, 좀 쬐만한데 여기도 있어.
그건 살려줘요.
어, 여기 있잖아.
살려줘요.
아?
너무 작아.
소라라도 몇 마리 잡아야
아니, 다슬기는 잘 보는데 왜 소라는 못 보죠? 이상하네. 이상하네, 이상해. 아이고, 여기.
어디?
조그만 거 하나, 갈색으로, 빨간색으로 여기.
어디? 어디요?
있잖아요. 예, 그거. 있죠?
아. <laughs>
아, 인지, 아우, 진짜. 그냥 살려주고요, 그건. 그냥 잡은 걸로 하고, 그냥. 또 다른 거 찾아요, 빨리. 큰 소라를 찾아야 되는데.
큰 소라가 없잖아.
작은 소라가 없는데 큰 소라야.
다슬기는 잘 보는데. <laughs> 다슬기보다 10배 큰 소라는 못 보네요. 아, 이거.
안 보여.
소라야, 나와봐라. 다리님 열받았다. 오늘 지금 팬티도 젖고 양말도 젖고 다 젖었단다. 너라도 나와서 위안을 좀 해줘라. 아, 너무 안 나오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내가 봤어.
오, 그랬어요? 아이고, 이번에 조금 먹을만한 사이즈. 아이고, 하나 짤뚝. 다리님! 다리님의 능력이 필요해요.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렇게 가가지고는 안 되겠어요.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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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짜 이번에는 좀 큰 것 같은데 살았을까요?
우와. 아, 살아있는 것 같아.
뒷면을 좀 보여주세요.
어? 살았을까?
우와, 오늘 잡은 것 중에 최고로 큽니다. 그죠? 역시.
그러네요.
야, 죽으라는 법은 없습니다. 일단
아, 근데 왜 내 눈에는 잘 안 보이는 거야?
하나 나와 주시고요. 아이고, 다슬기 장인이시잖아요. 소라장인 되려면 한 10년은 하셔야 소라장인 되죠.
눈이 안 보여.
잘 봐요. 눈을 좀 크게 뜨고 힘을 좀 팍 주고, 아이, 좀 찾아봐요. 아, 허리를 피고 계시니까 잘 안 보이는구나. 저기 다리님이 30년 동안 다슬기만 잡아가지고 허리가 너무 약해지셔가지고 허리를 못 굽히십니다. 지금 빳빳이 서서 헤드랜턴으로 보니까 잘 안 보이는 거예요. 다슬기 잡듯이 허리를 굽히셔가지고 가까이서 이렇게 보면 보일 수도 있어요. 우리 컨텐츠를 위해서 10분만 가까이서. 그렇죠, 그렇죠.
없는데? <laughs>
없어요? 아이, 꽝.
어, 나도 하나 봤어.
다리님이 드디어 봤답니다.
여기 있지?
꽝인가요?
아, 아니야, 살았잖아.
꽝! <laughs> 꽝 아니네요.
아니야, 살았잖아.
꽝 아니네요. 아유, 나가는 길에 어유 큰 거 잡았어요. 나가는 길에.
어, 이거 제일 큰데?
어이구요. 네, 오늘 다슬기 장인님 모시고 노가리 해변에 와가지고 꽃게를 잡으려고 했는데 물골 건너는 걸 못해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뻘밭에 들어가서 너무 힘들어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위험적인 만큼 사전 조사를 많이 하고 고수분들과 같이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정말 대박나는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